네, 안녕하십니까 모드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함께 살펴볼 차량은 루소파트 우리 막내가 산 G30 520i 모델입니다. 덩치는 이전 F바디 7 시리즈만큼 커졌어요. 근데 2000cc 가솔린 엔진이다. 184마력. 그래서 마력도 낮고 외형을 봤을 땐 520i인지 모른다. 그래서 그냥 엠블럼 떼고 타고 다니면 구형 7 시리즈 같아 보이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엔진룸 살펴보러 가시죠. 네, 엔진룸 왔는데 허행하죠. 엔진룸의 절반이 엔진이 없어. 엔진이 쇼크 마운트 기준으로 1번이랑 똑같아. FMR 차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 고의적으로 FMR 만든 게 아니고 엔진이 작아서 엔진만한 게 앞에 공간이 또 있어요. 5 시리즈의 사기통이 맞나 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고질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은 엔진이에요. 이 녀석은 배기밸브가 제대로 잘 안 닫히는 문제부터 해서 배기밸브가 깨지는 문제, 그리고 배기밸브 시트링이 파먹는 문제, 냉각수가 새는 문제, 워터 펌프에서 새는 문제, 오일 쿨러 쪽, 오일 필터 브라켓 거기서도 새는 문제, 그리고 요 냉각수 리턴 라인 요거 손만 대면 부러지는 문제, 그리고 냉각수 보조 탱크 저 안에 그 실리카 같은 게 있는데 그거 사고 났을 때 깨지면 이제 냉각 라인 전체 다 먹는 문제, 문제가 졸라 많아요. 근데 520은 그나마 좀 덜하다. 530i 같은 경우는 7, 8만 대부터 문제가 시작돼 가지고 10만, 15만까지 계속 문제가 되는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B48 엔진은 그런 악명 높은 메인터넌스 때문에 모드 개러지가 먹고 살고 있습니다. 엔진은 B48이라서 이제 좀 축소가 됐는데 냉각 라인 쪽 정비하려면 저 서지 탱크부터 해서 alternator, 에어컨 콤프레셔 전부 다 제거해야 돼서 모드 개러지의 많은 부분 garage 활성화에 한몫을 해준 녀석이다. 저희 같은 샵에서는 효자 같은 녀석이죠. B48, B46 엔진 누유 누수 문제로 머리 섞고 계신 분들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렴하게 좋은 퍼포먼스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질적인 냉각수 누수 문제 있고 오일 쪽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오일 누유도 이제 저기 크랭크 프론트 케이스 쪽에 이제 주물 캐스팅을 하면서 그 두 개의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에서 오일이 새요. 근데 그 새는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저 워터 펌프 쪽에서 문제가 생길 때 저희가 서비스 개념으로 그냥 교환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정비성은 4개통이라서 크게 어려운 건 없으니까 연락 많이 주십시오. 근데 이 녀석이 배기캠 문제가 생기면 엔진을 드랍해야 돼요. 그게 조금 아쉽다. 그래서 이 녀석은 520도 그렇고 530도 그렇고 중고로 거래하실 때 G30 같은 경우는 압축 압력을 꼭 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압축 압력이 불규칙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불규칙하게 나오는 경우 실화 카운트는 떠 있는데 엔진 경고등은 점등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압축 압력이 고르게 나오지 않는 차량 같은 경우는 배기 밸브 쪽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중고로 구매하실 때 간헐적으로 들어오는 진동이 있거나 고장 코드를 찍었는데 과거 내역으로 실화 카운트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압축 압력을 꼭 측정해보고 중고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앞쪽에 오면은 뻥 뚫려 있어서 직렬 6기통 대비했을 때 정비성은 좋다. 근데 B48 엔진이 크게 고질적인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정비성이 좋다고 해도 정비를 많이 하면 손해니까 중고차 구매하실 때 좀 많이 눈여겨서 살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차량 떴을 때 하체 쪽에 냉각수 누유가 있으면은 필히 점검을 꼭 하고 구매하셔라. 냉각수 보조 탱크에 압력을 가했을 때 압력이 쭉 떨어지는 현상이 있으면 무조건 이 서지 탱크 밑에 쪽에서 문제가 생긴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앞쪽에는 에어컨 콘덴서가 삭제되고 열교환기 방식으로 에어컨 콘덴서가 바뀌었어요. 신형들부터 커다랗게 앞쪽에 자리 잡는 콘덴서가 없어지고 소형화되고 블럭화 모듈화 되어져 있다. 그리고 터보는 정비성 좋게 이 녀석도 터보 차저가 바로 보여요. 터빈 보이고 람다 센서도 여기서 손으로 다 풀 수 있고 터빈도 이쪽에서 다 정비할 수 있어가지고 정비성은 굉장히 좋은 모델이에요. 근데 터빈 쪽은 문제가 크게 없는 이색적인 엔진이다. 근데 530i 같은 경우는 터보 부스트 압력을 더 높게 쓰고 터빈도 더 커가지고 터빈 쪽에서도 간헐적 고장 증상이 있어요. 터빈은 수리하려면 수리 비용이 꽤 나오니까 유념하시고, 특히 흡기 타르 문제가 고질적으로 있는 차량이라서 10만 정도 됐을 때 클리닝을 하거나 첨가제를 주기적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Dual port injection으로 바뀌었어요. 신형은. 구형은 아직은 안 바뀌었다. 이렇게 하고 하체로 가보시죠. 네, 하체로 왔습니다. 하체에 왔는데 커버가 엄청 많고 풀 커버로 다 막혀 있어요. 제일 깡통사도 하체 마감은 똑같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530도 똑같다 하체는. 그래서 멤버도 다 풀 알루미늄 멤버로 제작되어 있어서 엄청 잘 만들었어요. G30부터 풀 알루미늄 멤버에, 그리고 메인 프레임 볼륨 보면은 진짜 전기차도 대응할 수 있게 볼륨이 설계되어 있어요. 거의 메인 프레임 볼륨이 어마무지하다. 이 베이스에 전기차도 있는 이유도 메인 프레임 설계랑 플랫폼 모듈화랑 그리고 subframe 경량화랑 subframe 확장시켜서 하체 강성도 엄청 좋게 설계되어 있어서 G30부터 하체 완성의 정석, G30 왔을 때부터 하체는 풀 알루미늄 샤시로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신형도 똑같아요. 하체는 똑같이 완성도 높고, 그리고 stabilizer를 잡고 있는 브라켓도 이제 강화 플라스틱 쓰면서 로드 노이즈는 줄이고 잡고 있는 강성은 더 높게 가져가는 방식. 그래서 BMW만 요 강화 플라스틱 수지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 요즘 추세예요. 그 전에 봤던 차도 강화 플라스틱으로 돼 있었어. Stabilizer가 얇았다가 두꺼웠다가 두꺼웠다가 얇았다가 두꺼웠다가. Stabilizer 설계도 BMW는 역시 그들만의 꼴통끼가 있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고, tension rod부터 해서 lower arm 설계부터 그냥 모든 게 신형 5 시리즈랑 너무 똑같아가지고 중고차로 만나볼 수 있는 차 중에 하체 완성도가 높은 차를 찾는다면 G바디 5 시리즈나 3 시리즈 강력 추천드립니다. 쇼옵쇼버도 앞쪽은 W21 형태로 설계되어 있어서 승차감이 그래서 되게 좋고, 코너 진입할 때 회두성도 좋고, 거기에 stabilizer 플러스 승차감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G바디는 5 시리즈 진짜 승차감 좋아요.
E클래스보다 훨씬 좋은 게 G바디. 그리고 M 퍼포먼스 패키지를 넣어서 앞쪽은 Big 4P two-piece 디스크 로터를 사용해 가지고 경량화 플러스 안전성 플러스 제동력 뭐 모든 걸 다 만족시킬 수 있는 M 스포츠 패키지. 많은 분들 라이브 할 때 질문 주시는 게 넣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는데 넣는 걸 추천드린다. 특히 범퍼 형상이 앞뒤가 바뀌고 브레이크 시스템도 바뀌고 휠 바뀌고, 이 녀석은 M팩을 넣어도 18인치긴 해요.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184마력? 출력이 원체 낮아서 19인치나 20인치는 부담되는 인치수긴 해요. 근데 18인치인데도 그렇게 뭐 어색하진 않다. 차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8인치로도 충분하다. 그리고 중고차 살 때 꼭 여기서 냉각수가 새는 걸 꼭 확인하셔야 돼요. 여기서 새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alternator, 에어컨 컴프레셔, 서지 탱크 전부 다 드러내야 돼. 이쪽으로 새면은 심각하게 문제가 있는 차. 이쪽 벽면으로 타고 흐르는 거면은 그래도 서지 탱크 내려야 되는구나. 그 냉각수 누유누수가 고질적으로 있는 엔진이라서 좀 구매하실 때 압력 넣어가지고 점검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점검해 주는 데 없다 그러면 전화 주고 찾아오세요. 갈 수는 없으니까. 엔진 마운트도 브라켓 형상 만든 거 보면은 예술 작품 만들어 놓듯이 이렇게 깎아 가지고 안에도 강성 있게 싹 만들어 놨어. 이거는 B58 엔진은 더 환상적으로 잡아 놓는데 B48은 마무리가 조금 아쉽다. B48이 NVH 강화한다고 엔진에 이런 커버류를 엄청 덕지덕지 붙여놨어요. 서지 탱크 위에도 엄청 붙여놓고, 그래서 NVH에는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 근데 냉각에는 큰 장점이 없어서 제 차면은 이거 커버 다 뜯어버릴 것 같아요. 냉각수 새는 문제가 너무 심각하게 있어가지고 제 차였으면 이 냉각에 방해되는 폼이랑 커버는 다 제거할 것 같아요. 뒤로 가면 핸들 steering column 샤프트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이게 보통 알루미늄을 사용하는 차들이 이제 고급 승용차들 노면에서 오는 진동을 저 column 샤프트에서도 잡으려고 알루미늄을 사용하거나 중간에 텐션 구간을 주거나 하는 flexible 조인트를 많이 쓰는데, 얘는 핸들링도 직결감을 떨어뜨리진 않고 그냥 잔진동 정도는 잡아주는 정도로 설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게 스포츠카로 가면은 열 처리된 스틸로 바뀌어요. 스틸로 바뀌어서 스티어링의 직결성을 더 요구하는 차들은 스프링강을 사용하고, 승차감이 좋고 세단에 사용할 경우에는 알루미늄이나 유연성을 있는 소재로 장착을 해놓는다. 얘는 billet의 파이프의 시스템을 이렇게 가져가서 핸들링도 조금 챙기면서 잔진동은 잡고 싶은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뒤에 오면 이제 우주명기 ZF 8단, 이것도 저희 모두개러지에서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38만 8천원. 많은 분들 찾아왔어요. 네, 얘도 미션 오일 한 번도 교환 안 했던 게 lifetime 오일이라고 써 있어요. 미션 오일은 한 8만에서 10만 사이에 한번 교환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30만 킬로까지 제 성능을 유지하면서 달릴 수 있대요. 뒤쪽으로 쭉 가기 전에 보면 역시나 독일차의 정석, 하체에 이제 폼이랑 에폭시 마무리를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철판이 떨지 말라고 폼을 전부 다 풀 쫙 싸놨어. 그리고 부식 방지에도 되게 대응이 좋은 방식이고, 철판이 떠는 그런 소음은 독일 차들이 확실히 없어요. 근데 일본 차랑 국산 차는 아직 조금 있어요. 중국차는 더 심하고, 중국차는 뭐 울려, 차가 땡 이렇게. 배기 파이프도 타원으로 해서 엄청 크게 뽑아놨어요. 근데 이 180마력짜리 차에 너무 과투자한 것 같아요. 한 60파이, 61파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근데 뭐 이렇게 한 데는 이유가 있겠죠. 여기에 미션 마운트 있고, 신형이랑은 조금 다른 방식인데 미션 마운트는 잘 잡고 있어. 여기까지 하고 뒤로 한번 가보시죠. 뒤로 쭉 가다 보면 미션 브라켓, 보강 브릿지, 뒤에 subframe full 알루미늄으로 그냥 다 떡칠 도배해놨어요. 그래서 공차 중량이 1695kg? 1.7톤인데 제가 주행 리뷰 때 1.8톤이라고 잘못 얘기했습니다. 공차 중량이 1.7톤 정도 되는 무게예요. 근데 2.0, 상당히 매칭하기 어려운 궁합이다. 보강 브라켓도 뒤에 알루미늄 연장해가지고 공력에 엄청 신경 쓴 모습, 그리고 풀 커버, 저기는 저희가 탈거해서 안 보이는데 장착하면 풀로 다 커버링이 다 돼 있어요. 이게 5 시리즈 가장 기본 깡통 모델인 하체 컨디션 마무리다. 커버도 이런데 공기 쳐댈까봐 마무리를 엄청 신경 써서 한 모습이에요. 뒤에도 커버 다 돼 있고, 그리고 알루미늄 중공주조 캐스팅으로 뒤에 subframe 만들고 뒤에 프로파일 파이프 두 개 연결해서 용접해가지고 마무리한 모습. 하체는 전부 다 신형 5 시리즈랑 G30이랑 똑같다. 뒤에는 steel arm에 그냥 간략한 구성? 근데 너클 사이즈가 비약적으로 커서 rear traction이나 이런 건 굉장히 안정화돼 있어요. 뒤에 사이즈는 또 275예요. 275. 180마력짜리에 275? 215면 충분하지 않을까. 연비도 안 나오고 왜 275를 세팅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순정이 530이랑 520이랑 둘 다 275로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뒤에 subframe 잘 돼 있고, 드라이브 샤프트도 부츠 잘 안 터지는 방식으로 신형으로 바뀌어져 있고, 샤프트 찢어짐이나 이런 거는 확실히 신형들이 덜 할 거예요. 얘가 움직임이 많은 모터스포츠에 사용하는 부츠 방식인데 요즘은 그냥 모터스포츠고 나발이고 일반 양산차에 그냥 대중적으로 다 쓰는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M 퍼포먼스라는 부서도 그렇고 M도 뭐 모터스포츠에 나가니까 드라이브 샤프트는 부츠가 터지는 일은 옛날보다는 확실히 적을 거다. 뒤쪽은 M-diff는 아니고 이제 그냥 알루미늄 케이스로 된 디퍼런셜 사용하고 있어요. 뒤쪽 마무리도 엄청 깔끔하게 잘 돼 있고 낙하산도 없고 다 풀 커버에 진짜 머플러 팁. 요즘 다 수도꼭지로 가짜 팁 하는데 진짜 머플러 팁. 그래서 뒤쪽에 봤을 때 뒤쪽 view도 되게 멋있어요. 가변 플랩 사용해 가지고 좀 높은 RPM 때도 대응할 수 있게 가변 머플러 적용돼 있고, 상당히 이색적인 모델이에요. 출고가가 5,300인 차도 진짜 5 시리즈는 5 시리즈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게 M550i를 가도 하체는 똑같습니다. 520이 어떻게 보면 혜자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G30 520i 같이 살펴보셨는데 하체 마무리는 역시 BMW답고 5 시리즈답게 마감 잘 돼 있었고, 하체 기본 구성하고 있는 subframe이랑 메인 프레임이랑 압류, 앞쪽 front double wishbone 형태랑, 그리고 차의 기본적인 사이즈가 원체 커가지고 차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은 굉장히 높은데 아주 빈약한 심장 184마력. 그것 말고는 나머지 부가적인 부분은 만족스러운 게 너무 많아요. 특히나 이 모델에서 M550i V8도 같이 소화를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 플랫폼이 내재하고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것 때문에 그 고출력이랑 전기차랑 하이브리드 모델 전부 다 이 플랫폼 하나로 소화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보강되고 강화되고 경량화돼 있고 구조적인 설계도 완벽한 거. 근데 그거를 5천만 원 초반에 만나볼 수 있는 모델이었고, 지금은 중고거래로 한 4천만 원 초반대에도 상태 좋은 거 만나볼 수 있으니까 저는 강력 추천드리는 모델이다. 530은 조심해라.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4천만 원 초반이 보증이 아직 남아있는 차들이 있어요. 그 차들이 한 4천만 원 초반대 거래되고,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보증이 끝난 차들을 구매하셔야 되는데, 그런 거 사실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냉각수 압력 테스트랑 실린더 압축 압력 테스트를 꼭 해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생긴 게 이뻐. 여기까지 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연식 때 E200이랑 520i 있으면 어떤 거?
520 아니지? 근데 벤츠가 약간 끌리긴 하는데 얘 타보니까 얘가 훨씬 좋아. 빈약한 심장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